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타이어 공기압이 낮을 때 그 공기압을 주입할 수 있는 모빌리티 키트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기본 제공이 되고요. 일단 위치부터 알려드릴게요. 일단 트렁크 안쪽에 구비가 되어 있고요. 트렁크 1단으로 열어보시면 여기 지금 비상 삼각대 그 안쪽에 숨어 있거든요. 잘 안 보이는 곳에 있는데, 그래서 2단으로 한번 열어보시면 이런 가방에, 검은색 가방에 들어 있습니다. 네, 일단 이걸 꺼내고 이따 안에 들어가서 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모빌리티 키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열어보면 공구랑 드라이버, 그리고 액상 실란트, 컴프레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일단 이 액상 실란트에 대해서 지금 제가 강조를 좀 해드리고 싶은 게, 이거를 이제 그 컴프레셔에다 꽂고 타이어에다가 이제 공기 주입하는 방식으로 넣으면은 이제 실빵꾸라든지 그런 거를 이제 처리할 수 있다, 수리할 수 있다, 그런 내용으로 이제 이게 들어 있는데, 이게 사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이제 자동차 보험이 워낙 잘 돼 있다 보니까 그 웬만하면은 이제 빵꾸 났을 때 그러면 그 긴급 출동을 해서 부르는 게 낫지, 이 제품을 사용하게 되면은 요즘 차들은 다 TPMS 센서가 들어있잖아요. 타이어에 공기압 그 정보가 계기판에 이제 표시되는 게 이제 TPMS인데, 이거를 넣게 되면 그 센서가 고장이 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솔직히 완전 긴급할 때, 뭐 사막에 갔을 때 <laughs> 빵꾸가 났는데 어떻게 할 수가 없다, 그럴 때에 넣는 게 낫지, 지금 이거를 하게 되면 타이어 손상이 가기 때문에 내부에 이제 액상으로 들어가서 그 이제 조금 운행을 해주면 그게 이제 도포가 돼 가지고 이제 경화가 돼서 이제 펑크 나는 거를 수리를 해주는 그런 방식인데, 지금 TPMS 달려있는 타이어에 이거를 제공된다는 건 조금 어폐가 있는 것 같고요. 괜히 실빵꾸 하나 막으려다가 지금 타이어를 완전히 교체해야 되는 상황이 되니까 이 액상 실란트는 절대 사용하면 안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그래서 이거는 뭐 형식적으로 좀 들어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액상 실란트 넣는, 여기다가 넣어 가지고 이렇게 하는 건데, 요거는 일단 제외를 해놓고, 일단 공기압 TPMS 그 공기압 저압 경고가 떴을 때 이제 이거를 꺼내서 공기를 주입을 하시면 되는데, 뭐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제 공기 주입구하고, 요거는 이제 차량에 시동을 걸고 나서 12V 시거잭에다 이제 꽂아 가지고 시동 켜 있는 상태에서 여기 이제 전원 온 이 스위치가 있는데, 이거를 켜게 되면 이제 컴프레셔가 좀 소리가 요란하게 나면서 이제 작동을 하거든요. 일단은 그러면은 레디로 그 차량에다가 이걸 꽂고 시동 켜 있는 상태에서 꽂고 이 펌프 이제 끝에 여기 이제 구멍이 있는데, 이거를 그 공기주입구 뚜껑을 제거를 하시고 시계 방향으로 이제 돌아가게끔, 완전히 다 돌아가게끔 해서 고정을 해 놓으시고 나서 이제 이 전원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제 소리와 함께 공기가 이제 주입이 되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이제 게이지에 지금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는데요. 40하고 30 사이에 35, 그러니까 투싼 적정 공기압이 35라고 이제 차량에 표시가 돼 있어요. 근데 겨울에는 한 38에서 40 정도, 그 정도 주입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를 게이지를 보면서 적정 게이지, 그 게이지에 내가 넣을 만큼 그 게이지가 찼을 때 이제 거기서 멈춰 주시면 되는데, 만약에 조금 더 들어갔다, 38을 넣으려고 했는데 이제 한 40 정도가 들어갔다 보면 옆에 여기 또 이렇게 열어 주시는 게 있어요. 요걸 살짝 열어 주시면 공기가 또 빠지거든요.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적당히 이제 게이지 보시면서 적정 수위가 오면은 요걸로 잠가 주셔 가지고 이제 적정 PSI 그거로 맞춰 주시면 되고요. 일단은 이게 이제 기본 제공이 되기 때문에 별도로 이제 저는 공기주입구를 샤오미 걸 샀는데 이거를 들어있는지 모르고 차 출고되기 전에 구입을 했어요. 근데 <laughs> 보니까 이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액체 실란트는 그냥 형식적인 거니까 저거는 사용을 하시면 안 될 것 같고, 공기압 같은 건 이제 그 엔진오일 갈을 때 이제 그 공기압 봐달라고 저는 매번 그랬는데, 그 전이라도 공기압이 낮다라고 나오면은 이 키트를 꺼내서 공기압을 채워서 적정 공기압으로 다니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